아유, 이제 8일 앞으로 선거가 다가왔네요. 아침 5시에 일어나서 신문을 쫙 보고, 우리나라 언론이 또 얼마나 엉터리가 됐고 여론조사도 얼마나 엉터리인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아침에 조간에 난 신문 비교 분석을 봤더니 텃밭 공식 깨진 대선, 방황하는 영원한 표심, 이런 기사가 났는데, 여기에 보니까 대구 경북의 표심이 한국갤럽에서 조사한 겁니다. 갤럽에서 4월 2주차에는 홍준표 8%, 안철수가 48%, 문재인이 25%였는데 3주차가 되니까 홍준표가 26, 안철수 23, 문재인 23, 거의 뭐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4주차 어제 조사에서는 문재인이가 제일 많이 올라가 31, 홍준표 22, 그 다음 안철수가 19% 이렇게 나타났는데, 대구 경북에서는 지금 완전히 홍준표로 다 압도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여론조사가 홍준표가 40%대가 나오고 문재인은 그 절반밖에 안 나오는데, 유독 한국갤럽에서만 이렇게 여론조사를 해가 나왔다는 게 대해서 정말 한국갤럽이 우리나라 최대의 여론조사 기관을 했는데 얼마나 엉터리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국민들께 밝히는 성명을 하나 낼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시간 동안 신문을 읽고 우리 집에서 보내준 내의 이걸 갈아입고서 목욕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도 국회에서 목욕도 하고 한 시간에 걸쳐서 운동도 하고, 이제 염색한 머리도 좀 희져가지고 좀 다시 염색을 해야 되는지, 그 염색을 풀어야 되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5년 전에 나보고 자기를 위해서 물도 드리고 이렇게 이야기해서 표를 많이 얻었다고 이야기했는데, 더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대한민국 언론과 여론조사 기관이 정도로 나가서 마지막 5월 2일까지 발표하시는 여론조사에는 홍준표 후보가 안철수를 누르고 2강으로 갔다 하는 것을 확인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그것이 대한민국을 바르게 살리는 길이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투쟁해 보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전쟁입니다. 당원 동지, 우리 국민 여러분들 확실한 길로 함께 갑시다.